안녕하세요. 뉴스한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건희 특검이 남긴 성과와 한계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칠월 수사에 착수한 김건희 특검은 대통령의 거부권 공방과 검찰청 폐지 논란이 맞물린 초유의 사법 환경 속에서도 두 차례 연장을 거쳐 약 육 개월간 수사를 이어갔습니다. 특검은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금품 및 고가 명품 수수 의혹을 중심으로 관련 인물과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파생 사건들까지 수사 범위를 넓혔습니다. 그 결과 총 예순여섯 명이 기소됐고 이 가운데 스무 명에 대해서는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같은 시기에 가동된 세 개의 특검 가운데 가장 많은 피의자를 재판에 넘기며 수치상으로는 가장 강도 높은 수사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검은 한 차례 무혐의 처분을 받았던 도이치모터스 의혹을 비롯해 명품 가방과 목걸이, 시계 등 다수의 금품 수수 의혹을 재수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사위인 박성근 전 검사의 인사청탁 등을 명목으로 일억 원 상당의 고가 명품을 제공했다는 취지의 진술이 주요 단서로 작용했습니다. 이 진술을 토대로 김건희는 알선수재 혐의로 추가 기소되며 이른바 매관매직 의혹의 실체가 일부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수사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피의자 조사 이후 양평군 공무원이 숨진 사건이 발생하면서 강압수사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최근 국가인권위원회가 이 과정에서 인권 침해가 있었다고 판단해 수사관들을 고발 및 수사 의뢰하면서 특검의 수사 방식은 거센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내부 부담도 적지 않았습니다. 수사 기간 중 파견 검사 전원이 검찰청 폐지를 골자로 한 정부 조직법 개정 등을 이유로 조기 종료를 요구하는 입장문을 내며 조직적인 피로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여권 인사 연루 정황을 포착하고도 수사가 미진했다는 편파 수사 논란과 구속된 피의자 상당수가 김건희와 직접 관련 없는 별건 수사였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가장 큰 아쉬움은 핵심 의혹 다수가 결론 없이 남았다는 점입니다. 이제 남은 의혹들에 대한 수사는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의 몫으로 남게 됐습니다. 향후 국가수사본부의 수사 방향과 결과에 따라 이번 특검에 대한 최종 평가도 엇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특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스한상이었습니다.